안녕하세요. 저는 대치동에서 현재 영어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유튜버입니다. 저는 고려대학교 대학원을 현재 다니고 있어요. 얼마 전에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연세빵! 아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편의점에서 파는 연세대 빵이고요. 얘 한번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어요. 그런데 얼마 전에 가보니까 고대빵이 출시가 됐더라고요. 제가 또 고대 출신이지 않습니까? 고대. 그래서 제가 고대빵도 같이 사왔어요. 고대 대 연대. 여러분들은 고연전인가요? 연고전인가요? 고3이 되는 학생들은 고대를 가고 싶나요? 연대를 가고 싶나요? 아, 서울대 가고 싶다고요? <laughs> 예. 자, 그래서 이 고대빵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페스츄리는 제 취향인데 사과잼은 제 취향이 아니거든요. 맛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대빵을 뜯었습니다. 고대빵은 이렇게 생겼어요. 뭔가 비주얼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. 그렇다면 연대빵을 뜯어보겠습니다. 연대빵 뜯어볼게요. 연대빵은 이렇게 생겼어요. 화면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안에는 이렇게 크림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. 고대와 연대, 고대와 연대. 둘이 크기를 비교해보자면 크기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대빵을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는 이렇게 사과잼이 들어가 있어요. 맛도 한번 봐볼게요. 저는 개인적으로 사과잼을 싫어하는지라 제 입맛에 맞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과잼 맛이 너무 강렬하고 저한테는 너무 단 것 같아요. 사과잼을 좋아하지 않는 저로서는 고대생이지만 고대빵을 먹고 싶진 않습니다. 사과잼 좋아하시는 분들은 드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좀 많이 달아요. 사과잼 좋아하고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. 저처럼 사과잼 안 좋아하고 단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비추천. 네, 그럼 이번에는 연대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대빵은 이렇게 생겼고요. 가운데를 잘라보겠습니다. 안에는 이렇게 크림이 가득 차 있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저는 제가 고대생이지만 연대빵이 압승입니다. 완전 제 취향의 빵이고요. 파리바게뜨 가면은 먹을 수 있는 크림빵 있잖아요. 그 맛이랑 거의 흡사합니다. 생크림이라기보다는 우유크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달콤하면서도 크게 달지 않습니다. 제가 이것을 오늘 처음 먹는 건 아닌데요. 연대빵은 예전에도 한번 먹어봤었어요. 그런데 그때 연대빵이 워낙 크기가 커가지고 하나를 다는 먹지 못했습니다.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부자 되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